일단 알면서도 치지 못한 직구는 아닌 것 같고 영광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좀 눈빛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laughs> 시합 나간 거에서는 힘든 부분이 전혀 없는 것 같고 원팀이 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투수 최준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더워질 즈음 1군으로 복귀하셔서 벌써 한 달이나 지났는데요. 현재 컨디션이나 몸 상태는 괜찮으신지?
몸 컨디션은 좋은 것 같고요. 일단 구단 감독님이나 코치님들, 이제 트레이너 코치님들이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아직까지는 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복귀하자마자 첫 경기에서 직구속이 153까지 나오셨어요.
네.
예전 필승조 때 구위를 바로 회복하셨는데 재활 후 트라우마 극복이라든지 특별한 비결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일단 재활할 때 운동을 좀 많이 했고요. 이제 어깨 수술하고 나서 이제 주위에서는 어깨 수술하면 무조건 볼 스피드가 느려지고 옛날에 구위가 안 나올 것이다 이런 말을 많이 좀 들었었는데, 그거를 이제 이겨내고 싶어가지고 이제 운동을 제가 원래 했던 것보다 한 2배 정도 더 했던 것 같고, 이제 휴식도 더 잘했던 것 같고 몸 관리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훈련만큼이나 중요한 게 휴식 시간인 것 같은데 혹시 휴식 시간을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네. 잠을 많이 잤고요. 그 다음에 좋은 음식 많이 먹고, 염증에 좋은 음식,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나서 뼈에 좋은 음식, 이런 것들을 저희 어머니께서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잘 회복한 것 같습니다.
원정 9연전에서 현재까지 등판한 6경기 연속 모두 무실점하고 있습니다.
네.
연투한 경기들도 많고 늘 불펜에서 되게 긴장하고 있으실 텐데 그 부분이 힘들진 않으신지?
시합 나간 거에서는 힘든 부분이 전혀 없는 것 같고, 제가 시합 나갔을 때 이제 이기고 있다가 이제 시합이 역전당하는 그런 경기가 한 번씩 있는데 그런 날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원래 신인 때나 이제 좀 어릴 때는 그런 한 경기가 있으면 좀 데미지가 컸었는데, 조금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일희일비 하지 말자는 그런 생각으로 임하고 있고, 또 마운드 올라갈 때 어제 경기를 또 생각 안 하려고 하고 있고, 오늘은 또 새로운 하루니까 아직 뭐 시합 결과가 안 나왔으니까 그런 과정에서부터 좀 더 잘 준비를 해서 마운드 위에서 보여주자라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준용 하면 저희 돌직구 바로 생각이 난다고 하셨는데 최근 이런 돌직구로 리그 내 헛스윙 비율 1위, 포심 컨택 비율 1위, 그리고 탈삼진 비율 2위를 차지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이런 점에서 타자들이 최준용 선수의 직구를 알면서도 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네. 일단 알면서도 치지 못한 직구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제가 재활을 하면서 제 직구를 더 빛내려면 어떤 구종이 필요할까라는 것도 생각을 많이 하면서, 제 생각에는 커브라는 구종이 좀 직구랑 스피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 구종을 한번 연습해서 던지면 좀 더 직구가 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마운드에서 실행하고 있는데, 그런 커브나 뭐 체인지업, 슬라이더 이런 구종들이 있기 때문에 제 직구가 좀 더 빛나는 건 있는 것 같고, 또 재활 기간 동안 그래도 저희 구단 트레이너 코치님들, 이제 또 투수 코치님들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구위도 좀 더 올라온 것도 큰 영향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6월 15일 SSG전의 등판에서 정준재 선수에게 직구 승부로 2루타를 맞은 후 나머지 중심 타자들에게 모두 변화구로 승부를 보셨는데, 그때 포수와 상의가 있었는지 아니면 어떤 상황이었는지.
네. 일단 제가 올라가서 이제 2구 만에 안타를 맞고 직구 두 개로 안타 맞았었는데, 맞고 나서 아, 오늘 직구는 생각보다 좀 좋지 않다라고 제 스스로 느껴서 이런 경기 날은 직구 투수긴 하지만 제가 이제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변화구들로 승부를 하려고 했고, 시합 때 상대 타자들은 제가 나오면 무조건 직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변화구를 승부하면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포수랑 그때 당시 포수가 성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성빈이랑 이제 좀 눈빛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laughs> 그렇게 좀 승부를 이어갔던 것 같습니다.
조금 다른 질문인데 선수께서는 직구로 삼진을 하셨을 때가 더 기분이 좋은지 변화구로 삼진하셨을 때 더 기분이 좋은지.
이건 당연히 직구죠. 직구는 솔직히 이 투스트라이크 때 거의 대부분 커트가 되거나 좀 파울이 많이 나는 구종인데, 직구로 잡았다는 건 제가 이제 그 타자를 좀 힘으로 이겨냈기 때문에 잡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직구로 잡을 때가 가장 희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마운드에서 가끔 템포를 빠르게 하시곤 하는데 그게 의도하고 하신 건지 아니면 의도를 했으면 왜 그렇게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올해부터 pitch clock이라는 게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재활을 하면서 이제 pitch clock에 대해서도 좀 많이 연습을 했고, 좀 피칭할 때부터 그런 연습을 많이 했었었는데, 시합 때는 제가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좀 타자를 제가 좀 공격을 제가 해야겠다, 좀 타자가 시간 가지 못하게 그렇게 좀 여유를 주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좀 빨리빨리 하려고 하긴 하는데 그게 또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그렇게 꾸준하게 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럼 롯데의 승리 필승조에 있는 순간이 특별할 것 같은데 부담은 없는지 기분이 어떤지.
네. 일단 솔직히 큰 부담감은 없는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어릴 때부터 좀 필승조라는 걸 하고 싶었고 또 지금도 하고 있고, 이제 수술하기 전부터 하다가 좀 작년에 좀 주춤하면서 못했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자리가 좀 당연한 자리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또 못하면 또 어린 친구들이나 선배들이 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 뺏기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것 같고, 마운드 올라갔을 때는 그런 중요한 순간에 올라가기 때문에 꼭 제가 지켜서 팀의 승리로 이끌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좀 기분 좋은 자리인 것 같고 영광인 자리인 것 같습니다.
롯데 불펜이 강해지면서 불펜 내 분위기도 되게 좋아졌을 것 같은데 어떤가 이런 분위기를 이끌어주는 선수들이 있는지.
일단 저희 팀 분위기가 너무 좋고요. 저희 투수 쪽의 분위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원중이 형도 있고 상수 선배님도 계시고
뭐 승민이 형도 있고 뭐 강현이 형, 뭐 진이 형.
뭐 모든 선수들이 전부 다 저희를 좀 어린 선수들을 좀 되게 편안하게 운동 같은 걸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좋은 것 같고, 또 저희 어린 친구들끼리도 잘 뭉쳐가지고 이제 훈련할 때부터 막 진짜 화이팅 많이 가면서 그렇게 시끌벅적하게 훈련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원팀이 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은 성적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경남고 출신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저희 유튜브 채널의 신봉기 해설위원님도 경고 출신이어서 항상 명문 경고라고 말씀하시면서 선수가 나올 때마다 매우 칭찬을 하고 계세요.
네. 아, 네. 네. 네.
혹시 실제로 만나셨을 때 들은 말씀?
일단 선배님이랑 저랑은 제가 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였고, 또 선배님의 야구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지켜봤기 때문에 많이 배웠고, 이제 또 지금 선배님을 만나면 선배님이 항상 이제 아픈 데 없냐, 이제 괜찮냐, 너무 무리하지 말아라, 뭔가를 잘해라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저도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선수분들께도 공통 질문인데요. 나에게 롯데란?
네. 저에게 롯데란 제가 처음 야구를 볼 때부터 롯데 팬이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다른 팀에 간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그래서 롯데는 저한테 약간 심장 같은 팀이지 않을까, 네, 그런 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야구란?
베스트 프렌드? 좀 어릴 때부터 함께 해왔고 앞으로도 함께 할 예정이고, 제가 뭐 은퇴하고 나서도 야구 쪽의 일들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평생을 함께하는 베스트 프렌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른 베스트 프렌드죠. 저희 롯데를 좋아해주시는 팬분들께.
우선 저희가 지금 롯데자이언츠가 3등이라는 순위를 하고 있지만 요즘 좀 성적이 좀 주춤한데 좀 이렇게 쉰 만큼 다시 제가 1년 동안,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재활을 하고 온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했고 또 야구도 너무 하고 싶었고 그 하고 싶은 야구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이제 7월달, 8월달, 9월달 좀 더 힘내가지고 꼭 팬들이 원하시는 가을 야구 가서 좋은 성적으로 꼭 보답드릴 테니까 지금처럼 좀 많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최준용 하면 돌직구라는 말이 생각나는데요. 최근 이런 돌직구들로
알면서도 치지 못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 좀 뭔가 템포나 <laughs> 잘 웃기러 가지고 좀 가봐. 지금 다시 네, 이제 지금 다시 지금 뭐였죠?
질문.